say 1 Time for the hometown, I got love for it that's real. Yeah. Two times for the haters, man, cause I noticed how this shit feel. Three times for my family, dog. cause this shit done paid our bills. And I get four times my net worth from a year ago with no deals. Did it all by myself, I don't need nothing. to a hundred songs, I'ma keep coming. Remember times they wouldn't reply, now they all hit me like they need something. Labels hit me, now they see something, but I told them all, you ain't seen nothing. I've been putting on the work and if you ain't song with me, you ain't reap nothing. How it is, I don't made the calls. Pass it up, shit about to blow, make a million I got a million flows, I'm a million shit with a million goals Time ticking, I hear it, dog. I don't say it, but I seen it all Seen a post and I seen a haste When it hit me now, I ignore the cost No time for it, just being honest Way back, I said I got it, same guy same same shit, nothing changed, set the pockets. Money came, I got a profits, bet it all, put it on us. In the past, I said I'm next, but I'm here now, I was being honest. One time for the hometown, I got love for it, that's real. Yeah. Two times for the haters, man, cause I noticed how the shit feel. Three times for my family, dog, cause this shit done paid our bills. And I get four times my net worth from a year ago with no deal. One time for the hometown, I got love for it, that's real. 자동차 래핑의 시대는 이제 끝났습니다. 등장부터범상치가않군요 네. 이제 컬러 p p f 시대입니다 래핑 어, 말고 컬러 PPF. <laughs> 아. 자, 소개합니다. 마세라티 기블리 차량입니다. 음. 음. 손님께서 네. 원래 마세라티의 순정 색깔 이 있잖아 파랑색이. 원래 마세라티는 블루예요 대표님. 맞아요. 네. 네. 원래 마세라티 하면 블루잖아요. 블루. 네. 네. 블루인데 순정 도장과 똑같이 좀 만들 수 없냐 음. 이렇게 의뢰가 의뢰를 해주셔가지고 있다. <laughs> 있어요. 뭐 100%는 아니겠지만 있습니다. 예. 어. 맛있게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음. 자신감 있게 말씀드렸죠. 음. 그래서 이렇게 컬러가 나왔어요. 크. 이게, 마스레트순종 컬러하고 가장 흡사한, 음... 네. 스피들, 스피들, 블루. 스피들, 블루입니다. 네, 맞습니다. 아. 와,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컬러 PPF를 많이 작업은 하긴 하겠지만, 네. 거의 대부분이 블랙 PPF를 많이 했어요. 음... 블랙 PPF를 전체적으로 시공을 많이 했는데, 이제 색상 있는 컬러 PPF를 이제부터 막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려고 해요. 아... 자, 랩핑은, 단순하게 컬러체인지의 목적을 두시면 되는 거고. 아 그렇죠. 그리고 PPF 컬러 PPF는. 네. 컬러 체인지의 목적도 있고 네. 내 차를 보호한다는 목적도 있어요. 아. 그래서 두 가지를 전부 다 가지고 가면 좋을 음. 것 같고 그리고 랩핑의 단점은 뭐냐면 저희가 세차하거나 이럴 때소울마커들이 네. 많이 생겨요. 관리를 그러니까 좀잘 해줘야 돼. 요 네, 장기스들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뭐 스펀지나 아니면 셀프 세차를 하시거나 네. 아니면 뭐 세차를 맡기시던가 음. 그럼 그럴 때 스펀지 음. 스펀지 같은 거에 막 이제 돌이 조금씩 껴 있잖아요 먼지들이껴 음. 있고 그런 걸로 이제 문대기 때문에 네. 그런 수월 마커들이 많이 생긴단 말이죠. 아. 근데 그런 거를 단점을 보완하는 게 이제 컬러 PPF라고 보시면 아, 되고 기술이 더 진보해진 거죠. 컬러 PPF는 단순하게 수월 마커가 생겼으면 네. 햇빛을 받으면 기스가 사라지는 세일링, 네. 네 정말 장점이에요. 음. 그래서 이 컬러 PPF의 수명은 음. 제가 봤을 땐한 6년. 음... 5년에서 6년 정도 봐요. 음... 근데 5년에서 6년 동안 기스가 사라진다고 하면은 네. 5년에서 6년 동안 차를 깨끗하게 탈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음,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아, 이 컬러를 오랫동안 보존시킬 수 있다. 그렇죠. 오... 관리만 잘해주시면. 와. 이것도 똑같이 관리를 잘해 주셔야 돼요. 오... 네, 그러기 때문에 차량 도장면과 똑같습니다. 어, 기능적인 네. 거는 아무래도 랩핑보다 훨씬 더 기능 요소가 많지만 음. 어쨌든 관리는 둘다 해줘야 된다 그렇죠. 그러면 랩핑은 단순하게 컬러 체인지 목적에 좀 가성비가 좋은 아이템인 거고 PPF는 어, 컬러 그 랩핑지보다는 약간 가격은 나갈 수 있지만 좀더 스트레스가 좀 덜하겠네요 그렇죠. 아무래도 네. 그리고 색깔을 좀더 지속적으로 내구성을 더 갖고 갈수 있다 음. 그래서... 블랙 <laughs> 블랙 PPF나 네, 네. 그러니까 블랙을 많이 하시려고 하시잖아요. 블랙 블랙. 예. 네, 거의 대부분이. 그렇죠. 화이트앤 블랙. 그래서 블랙 같은 경우에는 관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렇죠. 뭐 않지. 이런 이런 진한 색상이나 맞아, 맞아. 그런 차량들은 기스가 나면 잘 보인단 말이죠. 음, 맞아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네. 이런 스월 마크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하거든요 까먹었죠 방금? 음, 그래서 <laughs> 컬러 p p f o p l e Color 알겠 o p l e c o l o 맞아요 o p l e c o l p p f 그럼 촤, 음. 크으, 만나보시죠 컬러 p p f 를 일단 뭘 봐야 될까요? 컬러를 음. 봐야죠 컬러를 봐야 돼요 o p l e c o 야 o r p e o p 가 e Color people. Color p e o p 요 e Color people. c 보 l o r 샤 엄청나게 진하고 와 엄청나게 광도 돌면서 그리고 래핑 같지 않은 완전 순수 두장면 그리고 방금 막 광택을 내고 유리막까지 올린 차 같아요. 아 그런 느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광특내고 아... 유리막 올린 차들 한 2틀 반짝반짝 지나면 반짝하잖아요. 반짝반짝해져요. 네. 그런 느낌의 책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이야, 잘 어울린다. 그쵸? 컬러 PPF라고 하면, 음. 어, 아무래도 이제 작업성이죠? 지금 그렇습니다. 뭐 대표님뿐만 아니라 다른 데에서도 해외에서도 지금 컬러 ppf가 굉장히 부르거든요. 어. 근데 그런 해외 영상들을 봤을 때 네. 이제 작업이 잘 되냐 네. 아무래도 작업에 난해하다라는 말들이 많더라고요. 한번 검색을 해보니까. 그런데 네. 대표님은 얼마나 랩핑처럼 컬러 ppf를 꼼꼼하게 하셨는지 네. 그거를 조금 명명 백백히 봐야 돼요 맞아요 <laughs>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음, 제일 중요한 컬러 PPF가 음. 랩핑처럼 작업이 아, 되느냐 좋은 건 알겠어 그래. 컬러 PPF가 아, 근데... 좋은 건 알겠는데 네. 정말 퀄리티적으로 음. 정말 잘 나오냐 이거예요 아... 랩핑처럼 아, 한번 볼까요? 이런 음. 음. 틈들부터 시작해서 음. 마감선들 이야. 네. 그리고 이런 이런 틈들 이야... 이게 사실 이 틈들이 완벽하게 딱 붙어가지고 들어갈 수 있는 필름들이 몇이나 될것 같아요 크... 어, 완벽하구나, 어. 완벽해. 하여튼, 이런 요런 부분들도, 사실, 만약에 직각으로 꺾여있잖아요. 음. 이런, 이런, 이런 부분들도 한 번에 잡았어요, 이렇게. 요런, 요런 부분들도. 멋있다. 그죠? 아, 진짜 도장 같아요. 도장 같죠? 오, 진짜로요? 진짜 도장 같요 거짓말 같죠? 하나 안 붙대고, 진짜 도장 네. 같죠? 와, 이거 미쳤네. 저도 도장 같았어요. 와. 하면서, 어? 이거 도장인가? 이렇게 투자해서 이렇게 바꿨는데, 4년, 5년이 간다? 어, 어 그러면, 완전 베스트 아니에요? 베스트죠. 어. 어. 어차피 p p f 로 하실 거? 네. 컬러 체인지도 하시면서 PPF를 하시면은 네. 일석이지, 오라. 대표님, 이렇게 가까이에서 컬러 p p f 로 보여주는? 없죠. 곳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없습니다. 이렇게 가까이에서? 없다고요. 보여요. 없어요, 없어요. 자, 그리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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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감, 마감. 마감도 보자. 야. 마감도 진짜 깔끔하게 잘, 잘 나왔죠? 너무 나왔잖아요. 깔끔한데요, 진짜? 잘 나왔죠. 도장 같아요, 진짜? 도장이라니깐요 지금 무슨 얘기해요? 도장에 아 도장 <laughs> 그리고 트렁크가 엄청 난이도가 좀 있는 트렁크였어요. 음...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요거를다한 장에 여기까지. 와. 다 진짜 도장처럼 작업했어요. 어, 작업은 이제 뭐 이제 퀄리티 다 봤으니까. 음. 아, 요 정도면 퀄리티 다본 거죠. 뭐. 음. 할말더 있어요. 작업에 없음. 대해서. 없음. 없어요. 끝났습니다. 너무 깔끔하게 잘 나왔는데. <laughs> 와, 와, 와! <웃음> <웃음> 그리고 이제 우리가 컬러 PPF 영상을 이제 처음 접하시는 분들한테 랩핑과 음. 어, 다른 점에 대해서 정확하고 명확하게 말씀을 해주시고. 음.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이제 아, 좋은 걸 알겠어. 음. 비용은 어느 정도야. 이런 게 음. 궁금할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예. 네. 그거에 대해서 이제 마무리 시간에 비용은 네. 어 사실 이제 루프를 제외하고 네. 루프를 제외하고 네. 바디만 돌렸을 때는 450만 원부터 시작이에요. 아 중형차 네. 기준인가요? 중형차 기준. 아 중형차 기준. 5시리즈, 아, 중형차 중형차 상관없이 뭐 무조건 알아? 450만 원부터 시작이고 음. 그리고 루프가 블랙 PPF가 들어가신다고 하시면 네. 40만 원 정도 추가되죠. 음. 네. 그 정도로 보시면 그 정도 되고 보면 나머지 PPF나 헤드라이트나 이런 뭐 나머지 실내나 어. 네. 이런 것들은 다서비스도 진행을 하니까요. 아... 네. 아니, 전체 PPF를 5, 600 받는 데가 있는데, 그걸 컬러 PPF로 450만 원이면, 이거 무조건인지 아나? 어? 무조건. 어디에서 만나볼 수 있다고요? 카플러스 아... 네. 랩핑은 네. 2년에서 3년 정도 보시면 되고, 그쵸. 그리고 컬러 PPF는 5년에서 6년 정도. 이야, 오래간다. 보시면 돼요. 오래간다. 네. 거의 두배 오래간. 차이 나니까, 하여튼 이런 것들은, 뭐, 당연히 가격 차이가 있겠지만, 이런 것들은 신중하게 좀 선택을 하셔가지고 작업을 하시는 게 좋을 좋습니다. 것 같습니다. 아, 자 그렇게 해서 오늘 마세라티 기블리 차량 정말 영해졌어요. 그렇게 만들어 주신 김 대표님한테 감사의 인사를 올리면서 컬러 PPF는 어디라고? 카플렉스 PPF는 어디라고? 더램 디오 PPF 감사합니다. <laughs> bye <laughs>